과연 테슬라 주식을 몇 주나 가지고 있을까요?
세 개를 마시니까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화장실 갔다가 진짜 들어가자 라고 해서 이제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그대로 이제 돌진해서 들어갔어요.
음,
무슨 얘기했는지 생각, 생각도 안 나요. 어버버 했죠 뭐. 근데 사장님이 제가 문 딱 열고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하자마자 저를 딱 보시는 그 눈빛이, 아이고 어디서 또 뭐 초짜 영업사 하나, 하나 왔네.
음, 영업사원. 네.
아이고 귀찮아라. 저놈은 또, 또 무슨, 무슨 얘기하고 돌려보내야 되나 약간 이런 게 눈빛에서 딱 느껴지더라고요. 잘하는 데가 있어서 나 거기랑 형동생 하면서 지낸다. 내가 진짜 내 눈빛만 봐도 내가 뭘 원하는지 다 알고 맞춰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아쉽지만 샘플만 놔두고 가라.
아, 그쵸.
아, 사실 샘플도 안 놔두고 가도 되는데 <laughs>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손님 많은 데는 이미 철옹성처럼 서플라이 체인들이 다, 다 돼 있고, 못하는 데는 가면 기회는 있지만 시공을 못하는 거죠.
다 돼 있고, 네. 네.
실제로 이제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정말 벽처럼 느껴졌어요. 저 단돈 백만 원짜리 주방도 제가 계약을 못했거든요. 저녁 때까지 발품 팔고 오는 그걸 반복을 했지만 뭐 실제로 계약된 건 없고 되게 지쳐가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회사에서도 이제 야, 너 안 되겠다.
음,
역시나 가방, 가방끈만 길었지 영업이랑은 안 맞구나.
네.
비관론이 이제 점점 더 많아지고 저를 이제 관리 감독하시던 팀장님도 거의 포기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오기가 좀 생기더라고요.
음, 음.
뭐 나중에 내가 이제 뭐 미국 주재원을 가고 안 가고를 떠나서 예, 예, 그때쯤부터 이제 그만둘 때 그만두더라도 나름 좀 의미 있는 계약 몇 개는 해보고 그만둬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인테리어 사장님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해내야겠다. 음,
그래서 사장님들을 분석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 사장님은 뭘 좋아하고 어떤 부분에서 내가 좀 뚫고 들어갈 수 있겠다 라는 것들을 좀 파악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현장 친화적인 분도 있고, 그런 분들은 이제 시공 퀄리티에 그 모든 관심이 이-, 있으시겠죠.
집중.
그 다음에 어떤 사장님은 고객과의 상담에 특화된 그런 분들은 이제 중요한 게 일단 인테리어 샵 자체가 삐까번쩍 해야 되고 샘플 같은 것도 다양하게 멋지게 다 구비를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분의 관심사인 거죠.
음.
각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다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내가 잘할 수 있는 건 뭐냐. 제가 그 당시만 해도 제일 잘하는 건 과외 아르바이트였죠. 그런데 마침 어떤 그 인테리어 사장님인데 거기는 이제 집이랑 인테리어 가게를 같이 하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안 사장님은 애들 뭐 숙제도 가르치고 손님 없을 때는 애들 사무실에 나와가지고 뭐 학습지하고 뭐 옆에서는 뭐 사장님 손님 오면 상담하고 뭐 그런 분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 저 안 사장님이 교육에 관심이 많으니 저 안 사장님을 먼저 공략을 해서 바깥 사장님을 공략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갈 때마다 이삼십 분씩 가르쳐줬어요.
네.
처음에는 뭐 그 안 사장님이 자기 부담스러우니까 아, 왜 총각 왜 이러냐고 그럴 필요 없다고 하는데 말만 그렇지 너, 저, 너무 좋아하는 거야.
네. 좋아. 엄청 좋죠. 신뢰도 급상승.
예. 그리고 이제 막 제가 이제 뭐 일부러 좀 흘렸죠. 아, 저 그래서 공부 오래 했고 작년까지 밴쿠버에서 공부하다 왔다. 뭐 이렇게 <laughs> 약간 이제 흘리면서 이제 가르쳐 주니까 애들이 이렇게 재밌게 따라오니까 좀 가르쳐 주고 애들이 좋아하고 막 그 삼촌 언제 오냐 그러고 막 애들이 이제 엄마한테 막 저 오기를 기다리는, 예전에는 저 오면 그냥 아 커피 한 잔 먹고 가세요 이랬는데 나중에는 이제 바뀌어가지고 다음에 언제 오냐 막 오면 막 이제 막 과일도 내주고 막 안 사장님 태도가 바뀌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아,
그때부터는 가서 아예 이제 건수 달라 뭐 저기 공사하자는 얘기는 입 밖에도 안 꺼내고 걔들만 그냥 좀 가르치다가 아 저 뭐 저기 시간 좀 남아서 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바쁜 척은 해야 되니까 아 다 다른 인테리어 가게 지금 다섯 시 미팅 있는데 아 삼십 분 남아가지고 몸 녹이러 왔다고 하면서 이제 와서 애들만 가르쳐주고 휙 가버리고 휙 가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안 사장님은 저 기다리고 바깥 사장님은 신경 안 쓰는 척 하면서 곁눈질하면서 슬쩍슬쩍 이제 보면서 약간 흐뭇해하는 게 좀 느껴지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이게 약간 영업을 하시면서 예전에는 신경 쓰지 않았던 것들인데 다른 사람에 대한 장점 그리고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니즈를 파악하고 또 내가 잘하는 강점을 파악해가지고 그걸 연결시키는 거를 배우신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사장님이 어, 한, 그렇게 한 두 달 정도 지나니까 그냥 전화가 왔어요.
네.
전화가 와서 잠깐 사무실로 오라고. 이거 팔십만 원짜리인데 할 수 있겠냐라고 하더라고요. 와, 무조건 하겠다. 무조건 된다.
음, 네.
할 테니까 저 달라라고 하고 사무실로 와가지고 아무리 원가로 줘도 백만 원인 거예요. 원가로 줘도.
네.
맞출 수가 없는 가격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본부장한테 가서 무릎을 꿇었어요. 내가 이 사람 첫 거래고 이걸 따야지 내 미래가 있다. 내가 정말 잘해볼 테니까 이거 팔십만 원에 달라.
음,
만약에 못 주겠으면 내 월급에서 이십만 원 내가 넣겠다 라고 하니까 본부장이 특별 제가 해줘서 팔십만 원에 그걸 이제, 그리고 그 제가 또 하나 더 부탁한 게 저기 한샘 팀 중에서 최고 베테랑 팀, 베스트 팀을 저한테 한번 붙여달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본부장님이 좀 기특하게 봤는지 정말 고가 라인 취급하는 베스트 팀을 저한테 붙여주셨어요.
음,
시공기사 팀장님이 왔는데 오자마자 담배 하나 딱 꺼내 모시고는 야 진짜 어이가 없네. 내, 내, 내 진짜 시공기사 십 년 하면서 팔십만 원짜리 주방은 처음 이 년 해보고 처음 해본다. 근데 그 베스트 팀이 정말 제가 봐도 베스트였어요. 정말 고급식의 톱니바퀴처럼 모든 팀원들이 하나도 정말 흠결 없이 완벽하게 정말 깔끔하게 잘 해주시더라고요.
음, 네.
그 시공하는 그 이제 인테리어 사장이 뿅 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야 그러면 안방에 있는 뭐 붙박이장도 한번 해볼래?
음, 음,
신발장도 같이 할래? 부엌이랑 컨셉 맞춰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계속 늘어나서 그 한 시공 단위에서 나오는 금액이 오백만 원, 천만 원까지도 나오게 됐어요.
음. 이 과정을 통해서 그러면 배운 게 뭐라고 생각해요?
결국은 소비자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이 제일 원하는 게 뭐냐, 그리고 내가 그 사람들한테 줄 수 있는 게 뭐냐를 잘 파악해서 내 능력에 맞게 접근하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음.
종완 씨 나중에 미국 다시 가셨잖아요. 너무 아쉬워하셨겠어요.
마지막에 이제 막 그 가족들하고 저기 식사도 하고 식사하는 자리에서 저 비행기 타고 갈 때 옷이라도 사 입고 가라고 용돈도 주셨어요.
네. 어, 어, 철옹성 같은 형 동생 관계를 다른 분들도 다 가지고 계셨듯이 종완님과 그 인테리어 하시는 분과도 철옹성 같은 관계가 맺어진 거네요.
네. 그런 사이가 된 거죠. 네.
결국에는 미국 가셔가지고 또 시장의 한계 이런 것도 느끼셨지만 테슬라랑 관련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자면 이거랑 테슬라랑 혹시 연결되는 뭔가 고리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미국 생활이나 이제 캐나다 생활을 하려고 동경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한국에 계신 분들보다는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돌아가는 일들, 세상 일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그 전기차에 대한 어떤 인식 이런 것들이 우리보다는 앞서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테슬라를 한국에만 있던 한국인보다는 빨리 알게 됐다라는 정도, 이제 뭐 제가 얻은 거죠.
그렇죠. 그 시기에는 사실 한국은 하이브리드 정도가 가장 친환경의 느낌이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돌아오셔가지고 어떤 일을 하셨어요?
십이 년도에 돌아와서는 그러면 어쨌든 한국에서 또 직장 생활은 다시 또 처음이나 마찬가지인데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뭐냐, 영미 쪽 증권거래법 이런 쪽이 제 전공이었거든요.
네. 음.
그쪽이 제 장점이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직장 생활도 늦게 시작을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뭐 모아놓은 돈도 없고 늦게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지만 어, 직장 생활 플러스 재테크나 이런 쪽도 열심히 해야겠다. 그러려면 재테크나 이런 쪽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직종이 뭘까를 이제 생각해 보니까 그런 두 가지 조건이 겹치는 부분이 이제 아이알, 그러니까 회사에서 주식 담당, 회사에 이제 주식을 담당해서 뭐 투자자를 만나서 회사의 장점 설명해주고 투자 유치하고 이런 일들이 나한테 제일 맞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쪽 일을 찾아보게 됐고, 운 좋게 제가 원하는 그쪽에서 일을 하게 돼서 삼성 쪽 그 계열사, 뭐 엘지 쪽 관계사, 그 다음에 마지막은 에스케이 쪽 이런 회사에서 주식 담당을 십 년 가까이 했죠.
보니까 이제서야 이제 대학을 십 년 동안 배운 거를 좀 써먹는 시기가 왔네요. 거기 플러스 영업사원을 했던 기술까지. 뭐 아이알 한다는 게 어떤 보여주는 그런 것도 필요한 거잖아요. 어, 프레젠테이션 같은 것도.
<clears throat> 네네.
제 느낌에는 그런 것처럼 들렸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 과정들을 다 융합할 수 있는, 어쩌면 공부만 했다면 하기 굉장히 어려웠을 테고 영업사원만 하더라도 이런 걸 할 수는 없을 테고, 이거를 잘 융합한 직업을 고르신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서 이제 투자를 하시게 된 거죠, 개인적으로도.
네, 맞습니다. 네.
테슬라 투자하시기 전에는 어떤 쪽 투자하신 거예요?
네, 그때는 초보니까 주린이라고 하잖아요. 요즘 투자 처음 시작하면 사람들이 겪는 그런 시행착오들 다 해봤던 것 같아요. 뭐 테마주도 해보고, 뭐 작, 작전주, 그게 뭐 제가 작전한 건 아니지만 작전주 비슷한 것도 해보고, 뭐 추종매매, 뇌동매매라고 해야 되나?
음. <laughs> 어, 네. 헛발질도 좀 많이 하셨을 테고, 그러면.
그런 것들. 아유, 굉장히 많이 했죠. 이, 이것저것 해보면서 투자의 성공 방법이라는 거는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수십 개, 수만 가지가 있으니까 그 중에서 또 나랑 맞는 투자 방법이 뭐냐를 찾아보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인 테슬라 주주가 되신 거는 언제부터예요?
어, 테슬라 쪽은 이천십칠 년부터 된 것 같고요.
어, 완전 베스트 타이밍이네요. 어떻게 보면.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달에 삼백팔십 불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샀거든요. 제 전세자금 갚아야 될 돈이 있었는데 그거를 몽땅 삼백팔십 불에 샀었어요.
네. 이야, 그 지금 생각하면 뭐 한 칠십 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열 배 정도 되는 건데, 뭐 그 당시만 해도 뭐
장중 최고가가 삼백팔십삼 불이었고 종가가 삼백오십 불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전세 자금을 넣은 게 이제 삼백팔십 불에 넣으셨다는 거죠.
제일 네, 넣고 일 년 동안 주가가 빠졌어요. 그날 다음 날부터 일 년 동안 주가가 빠져서 백칠십육 불까지 본 거죠.
이야, 마, 마음이 쓰렸겠네요.
네. 근데 그래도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운이 좋았던 건지 정신병이 온 건지 모르겠는데 나름 그래도 평온했던 것 같아요. 마음이 불안하지가 않고, 아, 이거는 뭐 내가 타이밍을 잘못 맞춰서 비싸게 사긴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해결해 줄 문제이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 회사의 주가는 훨씬 더 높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나는 그냥 내 일 열심히 하면서 돈 아껴서 그냥 생활비하고 남는 돈 있으면 주식 더 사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일에만 집중해야겠다라는 생각만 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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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실제로 그래서 이제 계속 주가가 빠질 때마다 수익이 났던 애플 하나 팔아서 더 사고, 그러니까 아마 다들 비슷한 경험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제가 뭐 주식을 시작한 거는 이천십삼 년, 십사 년부터이고, 사실 저는 뭐 돈 되는 건 다 해보자라는 생각이어서 비트코인도 되게 열심히 했었고요.
음,
실제로 테슬라 투자하기 전에 이제 해외 주식을 그때 이제 분산해서 투자했을 때 가장 나름 그 당시로는 종잣돈이 됐던 게 비트코인을 좀 초기에 투자를 해서 거기서 수익 난 것들을 이거는 뭐 없어도 되는 돈이다라고 생각하고 그 해외 주식을 분산해서 투자를 그때 시작을 한 거거든요.
네.
그게 이제 저한테 또 도움이 되기도 했고, 테슬라 주식 투자를 가격에 관계없이 장기 투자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제가 어쨌든 전문 직종이 이제 주식 쪽이다 보니까 그런 전통적인 어떤 valuation 측정법에 따른 계산 이런 것들도 나름 해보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로 환산할 수 없는 숨어있는 기업 가치, 정말 성장이 나중에 많이 돼서 이 회사가 나중에 얼마까지 성장할 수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이 회사가 어느 정도 매출하면 어느 정도 이익이 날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상상의 영역이고 믿음의 영역이고 인사이트의 영역이잖아요.
음, 음, 네. 네. 그쵸.
그런 것들도 나름대로 이제 가다듬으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다 결합이 돼서 테슬라를 평상심을 유지하면서 계속 또 추가적으로 더 매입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지금은 그 이제 자산이 엄청나게 형성이 되고 하셔서 은퇴도 작년에 하셨잖아요.
네네.
그 일과가 어떻게 돼요?
여전히 지금도 이제 제가 이제 뭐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어, 오전에는 국내장 나름 열심히 이렇게 보고요. 결국 이제 투자라는 게 나한테 맞는 투자 방법을 찾는 여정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저한테 맞는 거는 뭐 십 년에 한 번 세상의 모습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런 파괴적인 혁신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제 적성에도 맞고 어, 승률이라고 해야 될까?
음,
수익률도 제일 좋다라는 게 이제 제가 내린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제 테슬라가 그런 제 아이디어를 현실화시켜준 가장 큰 성공이 현재까지 이제 된 거고, 그러면 이제 제이, 제삼의 이제 또 그런 종목들을 발굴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런 거 공부하는데 많은 시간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개인 사업 관련된 것들, 지금 이제 뭐 공사도 진행 중에 있고, 뭐, 네.
개인 사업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얘기해 주세요. 뭔지.
전기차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좀 친화적인 캠핑장을 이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어, 전기차 오너들이, 어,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를 전혀 안 받게, 어, 캠핑장을 지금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꿈이 실현되는 어떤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데 그게 왜 캠핑장 사업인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는 좀 자연 친화적인 사람이라 조금만 벗어나면 자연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선호하거든요. 또 전기차 관련된 투자로 조그만한 이제 성공을 했고, 그 아이디어를 계속 엮어서 확장을 하게 된 거죠. 그냥 저는 이제 나이가 들면 공기 좋고 뭐 별 잘 보이고 이런 곳에 지인들 불러서 그냥 맛있는 거 구워 먹, 뭐 고기 좀 구워 먹고 막걸리 한잔 하고 사는 이야기하고 그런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거든요.
음, 음.
그런 생각들이 모여서 이제 캠핑장을 하게 됐고, 그런 이제 미래를 꿈꾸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뭐 작은 성공도 거두시고 되게 힘든 과정도 거치고 그러셨는데 가장 잘한 결정이란 뭐인 것 같아요?
지금의 제 와이프를 만난 게 제일 잘한 결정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서른일곱 살에 결혼을 했고 결혼이 되게 늦었거든요.
네.
저는 진짜 제가 장가 못 갈 줄 알았어요.
음,
일단 사람 보는 눈이 좀 까다롭기도 했고 나이도 들고 그 당시에 뭐 모아놓은 돈도 별로 없었고 잘난 건 하나도 없고 이거 잘못하면 혼자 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이제 그 절체절명의 시기에 지금의 아내를 만났는데 저랑 되게 생각이 되게 비슷해요.
<laughs>
정말 운 좋게도 지금 제 와이프는 저랑 되게 그런 면에서 뜻이 잘 맞고, 테슬라에 대한 투자 같은 경우에도 과감하게 전세 자금을 투자해서 이제 한 거니까 어떻게 보면 빚을 내서 주식을 산 거잖아요.
그러네요. 그렇죠. 한 마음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겠네요.
불가능한 거죠.
네.
지금 두 가지가 다 위험한 일인데, 주식을 하는 것도 위험한 일인데 빚을 내서 주식을 하는 거니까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거기다 몰빵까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 위험 risk taking 측-, 측면에서 보면 가장 위험한 투자를 한 건데, 그거를 제 와이프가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줬거든요.
최악의 투자네요. 음,
그리고 이제 이번 코로나 사태 때도 담보대출 받아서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또 와이프가 제 뜻을 이해를 하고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있었다.
음.
이미 오- 올해 목표도 다 가지고 계시고 또 최근 미래 사업도 새로 준비하시고 어느 정도 경제적인 여유도 생기시고 삶을 바라보는 방향 같은 게 혹시 바뀌게 됐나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가정의 중요성, 그 다음에 가족의 소중함을 좀 더 많이 깨달을 수 있는 게 있었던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결국은 나중에는 좀 우리 가족만 잘 먹고 잘 사는 일로는 행복의 크기가 더 커지지 않, 않겠다. 결과적으로는 다른 사람의 삶에 좀 도움되는 삶을 살아야지 그 내가 느끼는 삶의 만족감이 계속 이어질 수 있겠다.
음,
이 두 가지를 이제 생각하게 됐는데요. 돈을 벌기 위한 일을 그만두고 나니까 아침에 이제 우리 아들 학교 가는 것도 보고 그런 것들이 되게 소중하게 다가오더라고요.
보고 음. 더 욕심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아, 이렇게 하니까 돈이 벌어지네 라고 더 큰 돈에 대한 욕심을 만들 수도 있는데, 종완님 같은 경우는 이 행복의 사이즈가 나의 중심에서 가족의 중심으로 확장되고 가족의 중심에서 어떤 사회와 주변 지인들 크기로 확장된 느낌이 들어요.
사실 아직 이게 이제 말씀드린 게 진행형이고 아직 뭐 시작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장담할 수는 없는데요.
네.
계획한 대로 남은 인생을 또 열심히 살아서 의미 있는 일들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직은 제가 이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어떤 느낌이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잖아요.
네.
그런 상황이 돼서 직접 몸소 느껴보고 좀 이야기해드릴 수 있는 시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도 빨리 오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또 이번 질문은 어제 클럽하우스에서 테슬라 오너스 모임이 있었더라고요. 제가 거기 잠깐 들어가서 종완님 인터뷰를 하는데 어떤 질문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어, 약간 어그로 같은 질문이긴 한데 과연 테슬라 주식을 몇 주나 가지고 있을까요?
<laughs>
라는 질문입니다.
<laughs> 아, <laughs> 지금은 좀 제가 밝히기는 곤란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많다면 많, 많고 적다면 적은 건데 이게 이제 각자의 처한 입장에 따라서는 이게 뭐 터무니없이 많은 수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의 입장에서 이게 너도 겨우 그 정도 가지고 뭐 은퇴하고 뭐 이렇게 까-, 까불락거리냐 막 예송이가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음.
네. 음, 음, 네. 어, 그럼, 그러면 최근에 또 매입을 하셨나요?
네, 주가가 계속 횡보하는 시기가 계속 중간중간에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계속 지금까지도 계속 추가로 매입을 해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제도 샀어요.
아, 아, 그래요?
지금 테슬라는 지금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펀더멘탈 성장하는데 가격을 못 따라가는 그런 구간들이 항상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면 그럴 때가 추매하기 좋은 구간이었거든요. 어제도 추매를 했습니다. 육십사 주를 샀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조금 보탠 게 육십사 주니까 어느 정도인지 대충 그냥 그, 그걸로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사실 테슬라에 이미 대부분의 돈이 들어가 있고, 그럼 어떻게 현금을 마련하셨어요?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새로 대출을 받으신 건 아니, 그만큼 대출 받을 만큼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떨어지긴 했더라도.
네, 그럴 정도는 아니죠. 그럴 정도는 절대 아니고요. 제가 수익이 나 있던 다른 해외 주식을 팔았죠.
팔기도 하나요? 테슬라 주식을?
테슬라는 제가 한 주도 안 팔았습니다. 지금까지.
아, 처음 사셔서 한 주도 안 파신 거예요?
작년에 실수로 사야 되는데 팔아가지고 팔자마자 바로 다시 샀거든요. 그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엄청 나왔더라고요.
아, 그쵸. 백구십 주면은 많이 나오겠죠.
네.
왜냐면 평단가가 낮으니까.
게다가 손익, 손익분기점. 네. 처음에 샀던 게 팔려버리니까 한국은 정말 해프닝이었죠. 네. 그거 말고는 테슬라 주식은 계속 사 모으고만 있습니다. 네.
이야, 대단, 대단하십니다. 정말 몇 분 안 되실 거예요. 테슬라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는 계셔도 한 번도 안 파신 분들은 아마 손에 꼽지 않을까.
그 저희 테슬라 오너스 클럽에서 저랑 초창기에 같이 활동하셨던 분들이랑 제 지인들은 그런 분들이 꽤 있어요.
네.
그분들은 차만 아시지 주식에 대한 지식은 없으시니까 제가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은연중에 계속 이제 했던 거죠.
네.
아, 뭐 결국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정보의 비대칭성을 수익으로 따먹는 게임인데 테슬라 차가 이렇게 좋은데 시장에서는 차가 나쁘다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안 사고 있는 거다.
음, 그렇죠.
알게 되면 살 사람들이 많다.
음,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렇게 차가 좋고 제품이 좋다는 게 확신이 있으면 지금 사놓으면 나중에 그렇게 이제 오해하고 있던 사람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비싼 가격에 사줄 거다.
음, 저도 빨리, 더 빨리 만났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laughs>
<laughs> 네, 인터뷰는 일단은 이렇게 마쳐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더 해주세요.
네. 우연찮게 이렇게 상희님도 알게 돼가지고 특별히 잘나지도 않았는데 제 이야기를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늘어놓게 됐는데요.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중에서 얻어가실 게 있다면 그런 부분 잘 참고하셔가지고 결혼할 때, 직장을 구할 때, 그리고 이제 재테크를 할 때 좀 나는 나한테 맞는 직장은 뭐냐, 나한테 맞는 배우자는 어떤 사람이냐, 나는 또 투자는 어떻게 해야지 삶과 가족과 직장 생활 이런 것들을 밸런스 있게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또 최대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느냐, 그런 것들을 잘 고민해 보시고 얻어가실 수 있는 게 있다면 얻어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네, 지금까지 최종완님을 모셔봤고요. 인생 전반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들어봤고, 투자 관련된 이야기들은 다른 채널에서도 많이 하니까 그쪽에서 또 많이 보실 수 있고, 개인적으로 최종완님이 예, 테슬라 관련하거나 주식 관련해서 이야기를 트위터로 많이 하거든요. 트위터 주소랑 것들은 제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최종완님도 감사합니다. 안녕.